아가 양도 자는 그 밤에 망아지도 깊이 잠든 그 밤에 드디어 마침내 하나님의 시간에 아기 예수님이 오셨어요. 예수님 어서 오세요. 예수님 정말 기다렸어요. 예수님 너무너무 좋아요. 우리의 마음 받아주세요. 아가 양도 자는 그 밤에 망아지도 깊이 잠든 그 밤에 드디어 마침내 하나님의 시간에 아기 예수님이 오셨어요. 예수님 어서 오세요. 예수님 정말 기다렸어요. 예수님 너무너무 좋아요. 우리의 마음 받아주세요. 예수님 어서 오세요. 예수님 정말 기다렸어요. 예수님 너무너무 좋아요. 우리의 마음 받아주세요. 작고 작은 내 몸으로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손뼉치고 발 구르며 온몸으로 댄스 댄스. Happy happy 행복한 크리스마스, Merry merry 즐거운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우리 모두 축하해요. 댄스 댄스. 날 위해 오신 예수님 온 세상 기뻐 맞이해요. 손뼉치고 발 구르며 기뻐하며 댄스 댄스. Happy happy 행복한 크리스마스, Merry Merry 즐거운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우리 모두 축하해요. Dance dance happy happy 행복한 크리스마스, Merry Merry 즐거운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우리 모두 축하해요. 댄스 댄스.
네, 그 다음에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손을 들고 예! 높이 뛰며 예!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춤을 추며 예! 노래하며 예! 다 함께 소리 높여 Merry Christmas! 하나 둘 셋 넷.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손을 들고 예! 높이 뛰며 예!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춤을 추며 예! 노래하며 예! 함께 소리 높여 Merry Christmas! 하나 둘 셋 넷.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아가양도 코 자는 그 밤에, 망아지도 깊이 잠든 그 밤에, 드디어 마침내 하나님의 시간에 아기 예수님이 오셨어요. 예수님 어서 오세요. 예수님 정말 기다렸어요. 예수님 너무너무 좋아요. 우리의 마음 받아주세요. 작고 작은 내 몸으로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손뼉치고 발구르며 온몸으로 댄스 댄스. Happy happy 행복한 크리스마스, Merry merry 즐거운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우리 모두 축하해요. 댄스 댄스. 날 위해 오신 예수님, 온 세상 기뻐 맞이해요. 손뼉치고 발구르며 기뻐하며 댄스 댄스. Happy happy 행복한 크리스마스, Merry merry 즐거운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우리 모두 축하해요. 댄스 댄스. Happy happy 행복한 크리스마스. Merry merry 즐거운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우리 모두 축하해요. 댄스 댄스. Merry Christmas.
시작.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2장 10절 말씀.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누가복음 2장 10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2장 10절 말씀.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누가복음 2장 10절 말씀. 아멘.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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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슈. 잘했어요. 잘했어요. 우와, 엄청 빨리 나왔네. 야, 이렇게 빨리 나올 줄 몰랐네. 자, 유엔도 엄청 2등으로 나오고, 하늘이도 3등으로 나왔어. 와, 뭐야, 라이도 나왔어? 자, 서아도 나오고, 도희도 혼자 나왔어. 자, 와, 이렇게 라이도 혼자 나오고, 아영이도. 아이고, 아이고, 사오도 여기 있어요. 이서도 있고, 하루도 있고, 나도 유엔도. 지금은 예수님의 탄생을 크게 기뻐해요 라는 말씀이에요. 하하하하, 예수님의 생일을 크게 기뻐해요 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누가복음 2장 10절 말씀. 아멘. 하하하하, 오늘은 너무너무 기쁜 날이에요. 성탄절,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날이에요. 와, 오늘 보니까 누가 누가 예수님을 기다리고 너무너무 기뻐했을까? 예수님의 소식을 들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어?
우리의 까만 마음을 깨끗하게 지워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의 슬프고 아픈 마음을 우리가 기쁘게 웃을 수 있도록 해주시는 그리스도 메시아가 온다고 했어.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깜깜한 밤에 목자들도 기다리고 있었어요. 목자는 양을 지켜주는 사람들이에요. 밤에 늑대가, 사자가, 곰이, 무서운 동물들이 양을 잡아먹지 못하도록 지키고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양들이 밤에 다 자고 있어요. 그래서 목자들은 잠을 자지 않고 지키고 있었어요. 와, 어떤 나쁜 동물이 오나 잘 봐야겠다라고 하고 있는데 갑자기 오, 하늘에서 천사가 내려왔어요. 오, 너무 무서웠어요. 저게 누구야? 너무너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했더니 천사가 이야기했어요. 무서워하지 마, 무서워하지 마. 나는 너희에게 크고 기쁜 좋은 소식을 전해줄 거야. 예수님이 오늘 태어나셔. 예수님이 오늘 태어나신대. 저기 있는 저쪽에서 다윗의 동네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실 거야. 천사가 이야기해 주었어요. 목자들은 너무너무 기뻤어요. 와, 우리가 그렇게 기다려온 예수님이 태어나신대. 우리 저쪽에 가보자. 저긴가 보다 라고 찾아갔더니 와, 정말로 말이 있는 그 말의 집에 응애 응애 예수님이 태어났어요. 목자들은 너무너무 기뻤어요. 우리가 그렇게 기다려왔던 예수님이 태어나셨어. 우리를 구원해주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했어요. 와, 또 누가? 이분은 시므온 할아버지예요. 시므온 할아버지도 기다렸어요. 어우, 내가 나이가 너무 많은데 내가 죽기 전에 꼭 그리스도를 봤으면 좋겠다. 그리스도를 꼭 봤으면 좋겠다 라고 매일매일 기도하는 할아버지였어요. 나는 그리스도를 꼭 만나고 싶어. 성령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시므온, 시므온, 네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될 거야. 예수님이 태어나셨어 라고 알려주셨어요. 정말 교회에 있었는데 저기 정말 그리스도가 오고 있어요. 예수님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시므온 할아버지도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어이구, 내가 이제 눈을 감을 수 있겠구나. 예수님, 하나님 너무너무 감사해요. 메리 크리스마스예요 라고 예수님 오신 날을 너무너무 기뻐했어요. 예수님을 보는 사람마다 다 기뻐하고 좋아하고 메리 크리스마스, 성탄절이에요. 예수님 오신 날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기뻐했어요. 아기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왔어요. 우리 모든 친구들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눈물을 닦아주고 우리 아픈 마음, 속상한 마음들을 하하하하 기쁘게 웃을 수 있도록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우리 모든 친구들과 엄마 아빠 모든 사람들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 오신 날 메리 크리스마스, 바로 12월 25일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제일 기뻐하고 제일 감사하고 찬양하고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생일 축하합니다 라는 노래도 12월 25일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때 부르는 거예요. 기쁘다 구주 오셨네 라는 많은 사람들이 그 찬양을 부르면서 예수님을 제일 기뻐하고 좋아하는 그날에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고 좋아하는 성탄절 되기를 바라고, 많은 사람들에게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빠, 친구들에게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하고 교회 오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라고 예수님을 전해주는 모든 영아부 친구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부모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은 말씀인데 우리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누가복음 2장 10절 말씀. 아멘.
우리가 12월 25일 날 우리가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인사하는 것처럼 우리 가정에서 먼저 제일 기쁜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25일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작은 케이크를 준비해두고 아이들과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도 좋고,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제일 기뻐하는 분위기, 좋은 분위기, 또 아이들에게 작은 선물을 나눠주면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오셨어, 제일 기쁜 날이야 라고 제일 기쁜 그 날이라는 것을 아이들에게 알려주고 보여주고 함께 축하하고, 특별히 그날은 우리 교회에서 우리 가족 파티가 있어요. 가족 파티에 오면서 아이들에게 들려주세요. 오늘은 예수님 생일 축하하는 날이야, 생일 파티하는 날이야, 제일 기쁜 날이야 라고 들려주고 알려주고 보여주면서 가정에서 12월 25일 그 어떤 날보다 제일 기뻐하고 함께 축하하고 좋아하는 그 성탄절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실 때에 동그라미 안에 우리 자녀들의 이름을 넣고 아이들에게 축복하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이가
천사와 시므온처럼 예수님의 탄생을 가장 기뻐하며 이 큰 기쁨의 소식을 세상에 널리 전하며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기 위해서, 우리를 살려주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 예수님 때문에 제일 기뻐하는 이번 성탄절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가정에 하나님의 기쁨과 은혜로 채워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